대고성여중학교 이슬기 양이 10년째 가고 있는 그곳. 오늘은 따봉을 외치는 슬기와 함께합니다. 고맛특공대. 경남 고성군에는 독수리들이 매해 찾아옵니다. 그 독수리들 밑으로 저희 부부가
오늘은 뭐 먹나요?
엄마 손칼.
오랜만에 슬기.
오랜만의 슬기 등장에 옆에 지나가는 차에서 클락션 올려줍니다. 오늘 우리가 온 곳은 엄마의 손이라는 곳입니다. 칼국수와 김밥 전문점입니다. 왔는데 자리가 없었어요. 이제 들어가 보니 코로나 시국에 맞춰서 테이블을 널찍널찍 배열하셨더라고요. 안쪽에도 두 테이블이 있었는데 저희는 딱 안쪽에 유튜브 찍기 딱 좋은 곳에 자리를 잡았습니다. 메뉴판입니다. 왼쪽은 칼국수집 같고 오른쪽은 분식집 같은 메뉴판.
저희 칼국수 하나랑 떡볶이, 잡채, 김밥 주세요.
중국집에서는 이렇게 이것저것 시키면 안 되는데 여기는 괜찮습니다.
이거 맛있는 거 인터넷에 좀 찍어 올려도 되죠?
감사합니다.
양해를 구하고 촬영을 합니다.
표고버섯 들어가 있네.
표고버섯이 들어가 있는 칼국수와 수제 피클? 그리고 수제 깍두기, 김밥.
햄 없다.
햄 없나?
응.
젊은이들은 김밥은 햄 있냐 없냐 그렇게 구분합니다. 그런데 집 김밥 같아서 맛있었어요. 칼국수 면은 직접 만든 것 같은 면이었습니다.
안녕.
안녕?
아, 얼굴 살 많이 쪄.
<laughs> 얼굴에 살이 많이 쪄서 떡볶이를 먹어보겠습니다.
오, 쌀떡.
밀떡 쌀떡 구분 전문가 이슬기 씨가 말씀을 하실 때 잡채가 등장했습니다. 그 와중에 바로 시식을 했네요. 존맛이라는 단어는 <laughs> 졸라 맛있다 이런 뜻입니다.
먹어봐.
<laughs>
내가 좋아하는 멸치.
집에서 먹는 떡볶이 같았어요. 그리고 칼국수의 맛은
음. 옛날 중학교 때 먹었던 맛이랑 똑같다.
맞나?
음. 여전하네.
아니, 중학교 때 칼국수를 먹으러 다닙니까? 저는 면 출신이고 슬기는 읍내 출신이라서 저는 읍내 문화에 적응을 못했었습니다.
진짜 맛있다.
칼국수 저도 시킬걸.
안 끊어진다.
식당에서 잡채를 시키기 힘든데 이렇게
탱탱한.
띵 띠링 띵
탱탱한 잡채가 나와서 너무 좋았어요.
뭐 이렇게 먹어요.
이야, 읍내 아가씨는 잡채 먹는 방법도 다르네요.
비벼서. 이렇게. 비빔당면.
이야, 비빔당면을 또 만들어버리네요.
띵 띠링.
이 신난 촌놈 보이세요? 야, 쫄깃쫄깃한 잡채에 직접 만든 피클 깍두기들 궁합이 잘 맞았습니다. 그렇게 저희는 폭풍 흡입을 했습니다. 자, 시골 촌놈도 이제 김밥을 떡볶이 소스에 살 찍어가지고 촥 먹어봅니다. 누가 뺏어 먹지도 않는데 정말 열심히 먹는 슬기입니다. 어제 한잔했니? 맛평가.
조금 싱거운데. 그냥 집에서 하는 잡채 맛.
칼국수는?
존맛. 아, 얼굴 살 많이 쪄.
아, 떡볶이는?
존맛. 아, 얼굴 살 많이 쪄.
아, 김밥은?
존맛.
깨작깨작 먹는 것보다 잘 먹는 게 훨씬 낫다. 아유, 잘 먹네. 슬기TV.
슬기TV.
그렇게 우리는 아주 아주 열심히 먹었습니다. 슬기 완칼했습니다. 마지막 떡 하나 제가 먹습니다. 이 못생긴 얼굴로 쫄깃쫄깃함을 표현하고 있습니다. 마술? 자, 오늘의 식사가 끝났습니다.
진짜 배부르다.
아, 고성사랑 상품권을 안 들고 와가지고 어쩔 수 없이 카드로 계산을 했습니다.
말씀드릴게요. 안녕하세요.
식사를 마치고 나오는 백곰 한 마리입니다.
배 터질 것 같습니다. 소. 지금까지 엄마의 손 칼국수.
칼국수였습니다.